안녕하세요. 섬진강으로 호피 탐석을 왔습니다. 또 좋은 호피를 하나 제가 봤답니다. 호피가 좋네요. 수마가 잘 떼갖고 호피가 많네요. 진짜 잘 나오네요. 제가 또 물로 또 씻어갖고 보여드릴게요. 며칠 전에는 여기 밑으로 왔더만요. 그날은 호피가 하나도 못 봤네요. 근데 오늘은 또 이렇게 좋은 호피를 또 보네요. 수마도 잘 떼고 그냥 어떻게 그냥 잘 나왔는지 진짜 보기가 좋네요. 잘 나왔죠. 보면은 그냥 바람이 어찌게 불어싼게 잘 댕기도 못하고 이것도 반질반질 수마가 참 잘 뗐네요. 이것도 수마가 잘 떼고 반질반질 달아져 갖고 괜찮은데 깨졌네요. 깨져갖고 좀 그것이 아쉽구만요. 이것은 또 제가 물탐했고 하나 또 탐석을 했습니다. 이것도 잘 나왔죠? 우리 섬진강 것은 다 반질반질 수마가 잘 돼갖고 이렇게 이쁘고 아름답답니다. 이 구독자님들이 혹시 호피 탐사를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굵은 바위도 있고 적은 바위도 있고 성큼성큼한 데가 호피가 하나씩 숨어져 있답니다. 주로 우리 섬진강에는요 정운석이 주로 많이 있어요. 근데 정운석 있는데 그런데 한쪽에 여기저기 보면은요 호피가 하나씩 숨어져 있답니다. 이게 잘 보시고 탐석하시기 바랍니다. 이 호피는요 또 우리 신라맛이 여기로 가더만 좋은 걸 하나 또 탐석을 했네요. 아따 무겁다. 좋죠. 어떻게 수마가 잘 떼갖고 미끈덕펀덕 그냥 진짜 좋네요. 이거 무거워서 어떻게 보여드리도 못하겠네. 아이고.
우리 신랑 아저씨 물탐을 했답니다. 물탐 해갖고 좋은 놈, 크고 좋은 걸 두 개를 탐석을 했네요. 진짜 잘 나왔죠? 수마도 너무 잘 떼갖고 미끌미끌하네요. 아이고, 이것은 호피가 아닌데 내가 이뻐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우리 또 하상약 좋아요. 저 가서 또 호피를 큰 것을 탐사를 해왔네요. 그래갖고 엄마 다친 게 위험하다고 이것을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수마가 잘 떼갖고 반질반질하네요. 수마가 잘 떼갖고 진짜 좋네요. 섬진강에 이건 너무 힘든데 좋구마요. 좋죠. 진짜 구경 얼마나 하네요. 이것은 호피가 아닌데 하도 이뻐갖고 제가 하나 또 탐석을 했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이쁘죠? 호피가 하나 보입니다. 수마가 어찌게 잘 떼갖고 미끌미끌하니 참 잘 됐죠. 아주 그냥 바람이 심하게 불어갖고 촬영이 힘드네요. 수마가 어떻게 잘 떼는지 미끌미끌해갖고 보기가 괜찮네요.